네, 안녕하세요. Patent People 최별입니다. 네, 제가 저번에 영상으로 변리사, 의사 이렇게 비교하면서 우리 공대생들이 갈 수 있는 진로 중에 이제 특히 그 두 가지 직업은 어떤지에 대해서 제가 주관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오늘은 제가 실제 의대에서 공부를 하는 친구를 제가 모셔와서 이 친구의 이제 좀 객관적인 의사는 뭐 어떻고 의대를 다니면서 또 어떤 점을 느꼈고 이런 부분을 좀 더 진솔하게 전해드리고자, 어, 누구나 할 법한 얘기는 하지 않을 거예요. 네. 여러분들도 잘 모르시는 그런 부분을 아주
부담 주시는 건가요, 지금?
그러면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계신 최별님의 고등학교 후배고요. 저는 학부 때는 카이스트에서 전자공학이랑 기술경영학 부전공했었고, 지금은 의학전문대학원 삼 학년에서 지금 실습생으로 이제 공부하고 있습니다.
끝인가요?
아, 그 최별님이랑은요, 그 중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고요.
네.
이제 네, 그 고등학교 때 좀, 네, 고등학교 때 좀 많이 맞기도 했고.
아주 각별한 사이죠. 네. 이 친구가 이제 카이스트를 졸업을 하고 이제 의전원을 갔는데, 카이스트 하면 약간 우리나라의 과학을 이끌어갈 이공학도, 예, 그쵸.
맞아요. 자주과학의 횃불입니다.
그런 느낌을 이제 상상을 하시는데, 카이스트에서 의대로 갔다 하면은 어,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 더 궁금할 것 같아요.
예.
뭔가 그런 특별한 이유가 있었나요?
어, 일단 저는 전자공학을 공부하다 보니까 원래 유학을 준비를 했었고, 실제로 합격까지 이제 한 상태였어요.
음. 네.
그 사 학년 때.
깨알 자랑.
아, 그렇죠. 깨알 자랑.
<laughs> 네.
합격을 한 상태였는데 이제 제가 새로운 걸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의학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왜 하필 그게 의대였던 거죠? 그러니까 변리사도 있고 변리사도 있고 로스쿨도 있고 많은데.
아, 네.
네.
그 일단 뭐 학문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어쨌든 좀 이 사회를 변화시키거나 기여하는 쪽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원래.
그럼 변리사 로스쿨은 기여하지 않는다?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근데 가장 이제 본질적으로 사람이 죽는 사람을 살리는 것이 의학이잖아요.
<laughs> 네. 아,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좀 그런 맥락에서 뭔가 조금 더 본질적으로 기여를 하고 싶다, 이런 부분들이.
네. 아, 그러니까 본질적인 기여가 없다. <laughs> 네, 근데 사실 이거는 너무 진부하죠.
<laughs> 네.
네, 자소서에 쓸 법한 얘기고, <laughs> 네, 현실적으로 네, 정말 나는 이것 때문에 의대를 진학을 했다, 이런
네. 음, 대한민국 모든 남성들의 의무죠.
분데.
군대.
네.
네, 군대를 해결하지 못한 상태였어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뭔 얘기 하고 있었지? 아, 왜 트름이 나와? <laughs> 아니, 탄, 탄산이 있네.
이게 긴장했어.
안 했어요.
<laughs> 긴장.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알겠습니다. 어쨌든 좀 사람을 위해서 좀 본질적인 기여가 하고 싶었다, 좀 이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편하게. 어... 의대를 이제 진학을 하고 내가 이런 경험을 해봤는데, 아, 이 부분은 내가 생각한 거랑 달랐다라든지, 아니 이건 내가 상상하던 그대로였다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음,
누구나 할 법한 얘기 말고. <laughs> 네, 저도 이제 막, 아, 나 그냥 힘들었습니다 막 이런 얘기 말고.
그죠. 그 <laughs> 아, 최별님도 할 수 있는 얘기 말고, 아, 여러분들 그 의사라고 하면 보통 어떤 생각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죠?
네, 자세하게 이제 좀 여유도 있으시고 뭔가 그 느껴지는 아우라도 있으시고.
음,
네, 그렇죠.
아우라요. 혹시 시각적으로는 어떤 게 딱 떠오르시는 게 있나요?
시각적으로는 살짝 피곤해 보이신다?
아, <laughs> 어, 네. 아유, 팩트만 말하시네요. 제가 딱 떠올렸던 거는 흰색 가운, 딱 그 의학 드라마, 메디컬 드라마 딱 보면은 막 유하트의 지성, 그게 딱 멋있잖아요.
아, 그쵸. 그죠. 네, <laughs> 그쵸.
그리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슬기로운 의사 생활에서 뭐 조정석이나 유연석이 입으면 쫙 있잖아요.
음, 음,
그걸 되게 저는 그 로망이 있었어요. 그 화이트 코트에 대한 로망.
음, 음, 음. 그걸 실현했을 때 어땠어요?
일단 딱 봤잖아요. 제 이름 석자가 딱딱딱. 엄청 설레요.
안 그래도 인스타에 그렇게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때
<laughs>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있는데 진짜 흰 가운이 너무 올라와서 제가 팔로우 취소하려다 참았거든요.
네. 아, 취소 안 했었나요?
<laughs> 네, 취소는 안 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가 몇 년간 정이 있기 때문에. <laughs> 네, 그 정도로 되게 차오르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좀 전문 용어로 이제 의뽕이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잠깐 차오릅니다.
<laughs> 아, 네, 그죠.
화장실에 있는 전신 거울 앞에 그걸 딱 입고 뭘 생각을 했겠습니까? 유연석을 생각을 했겠죠. 조정석을 생각을 하고 지성을 생각을 했어요.
양심이 없는 거죠. <laughs> 네, 그럼 이제 힘든 점 또 뭐가 있었죠?
네. 짧고 굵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공부 양이 정말 많아요. 저는 카이스트에서 공부할 때는 시험 전날 새벽 두 시 넘어서 자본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음.
의학 공부를 시작하고 난 다음에는 시험 전날 밤을 안 새본 적이 하루도 없어요.
아, 양이 엄청 많은 거네요. 그러니까 암기할 것도 많고 진짜 고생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두 번째로는 수면 시간 확보가 안 돼요. 그 뭐 이제 본과 일, 이 학년 때는 공부하느라 힘들고 삼 학년 때부터는 이제 병원 실습을 나오게 되는데,
음, 그게 그렇게 또 힘들잖아요, 그죠?
네, 여섯 시, 막 여섯 시 반 이때 출근을 하는 과들도 있거든요.
아,
그럴 때는 막 한 두세 시간? 이 정도 자나요? 그렇게 자고 아니면 아예 못 자고 출근할 때도 있고요.
사실 의사가 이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의 생명과 연관이 되어 있는데 정작 이제 본인들의 건강을 못 챙기는 게 그런 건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해요.
그 근로법 주 오십이 시간인가요? 저희는 아, 법이 생기긴 했는데요.
네. 네.
주 팔십 시간으로 생겼더라고요. 그 전에 선배들은 일주일에 백 시간을 넘게 막 근무를 하셨었대요.
와, 정말 고생을 많이 하는 걸 진짜 인정을, 리스펙을 해줘야 됩니다. 괜히 의사가 아닙니다, 진짜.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아, 이래서 내가 정말 의대 가기 잘했다. 이런 분도 있을까요?
음.
되게 보람차고, 뭔가 뿌듯하고, 네.
음. 환자분들을 저희는 어쨌든 매일 같이 교수님들이랑 회진을 도니까 환자분들이 진짜 되게 안 좋은 환-, 환자분들도 계세요.
네.
막 중환자실 이런 데 가다 보면 위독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중환자실엔.
음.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제가 그 과를 도는 중에 막 호전이 되셔가지고 뭐 퇴원을 하신다든지 뭐 일반 병실로 옮기신다든지, 그럼 저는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도 아, 아, 네, 아, 진짜, 아, 진짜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괜히 막 이렇게 뿌듯해져 이런 게 있는 거죠, 그죠? 네.
좀 이런 마음이 생기면, 아, 나도 나중에 이런 의사가 될 수 있을까?
음.
이런 생각을 좀 느끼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저희 이제 시청층들이 공대생도 많고 변리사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고 한데, 그분들도 의사에 대해서 되게 궁금한 점이 많단 말이에요.
음.
혹시 의대에는 어떤 성향이 좀 적합한 것 같은지, 이런 성향이면 되게 의대에 빠르게 적응하고 뭔가 수월하게 그 로드를 헤쳐나갈 수 있다, 이런 사람도 있을까요?
음. 아하.
네.
일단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암기 능력이요.
음.
그러면.
기본적으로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암기를.
네. 아, 그냥 그 대표적으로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진짜.
그 카드, 자물쇠 카드.
네.
그냥 딱 한 번 보고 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아, 진짜.
네, 난 다 외웠으니까.
네.
어, 그런 사람들은 확실히 유리합니다.
아.
같이 공부하는 분들 중에서도 진짜 암기력 뛰어나신 분들이 진짜 좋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좀 최별님처럼 사회성 좋으신 분들, 혹시 뭐 아, <laughs> 제가 많이 맞고 자라가지고요.
아, 또 이렇게 사회성이 좋네요, 또 이렇게.
<laughs> 사회성이 좋으신 분들이 뭐 병원 생활도 되게 잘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잘하고 있나요?
음, 최선은 다하고 있는데요.
네.
최선과 잘은 다르죠.
사회성, 네.
네, 최선과 최고는 다르죠.
<laughs> 네. 이 친구가 사실 진짜 의대에서도 인싸인 게 보통 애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섭외를 한 거고, 개인적으로 이제 뭐 하는 활동이 있는데 이게 단순히 작은 활동이 아니라 좀 되게 규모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홍보 시간 딱 삼십 초 드릴게요.
아, 네. 아, 삼십 초요.
<laughs> 이런 거 약간 백만 유튜버들 하는 건데.
아. 네, 그, 아, 곧 백만 되실 거니까요.
네. 네.
저는 지금 메디컬 매버릭스라고 하는, 여기 좀 이따 그 자막 띄워주세요. 메디컬 매버릭스라고 하는 단체를 이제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저희 단체 같은 경우에는 그 이렇게 의대생들이 비임상 진로라고 합니다.
음, 음.
의사가 환자를 보는 것을 이제 임상이라 그러는데요. 환자 보는 일 말고 뭐 스타트업이라든지 보건 행정, 정책, 문학, 언론 이런 뭐 모든 분야들이 다 비임상 진로겠죠.
음. 네네.
그래서 그런 비임상 진로 쪽으로 나갈 수 있는 교육이 지금까지 좀 부족했다.
네.
그리고 기회도 별로 없었다.
네.
그래서 그런 환경을 조성하고 좀 그런 분위기를 좀 조장
이거를 네. 설립을 했다 할걸? 창시를 했다 합니다. 네, 그 단체를. 그래서 지금 삼백여 명이 그 단체에 소속돼 있고 또 각지의 많은 대학들에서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 그런 단체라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어떤 활동을 했는지 한 가지 정도만 좀 뜻깊었던 거? 네, 기억에 남는 거?
어, 그 두 가지로 하겠습니다.
네.
<laughs> 첫 번째는 작년 팔월에 이제 첫 행사죠. 그 저희 발족하는 행사였는데, 이제 최초로 비임상계에 계신 실제로 성공하신 선배님들, 의사인데 비임상 진로로 가신 선배님들을 모시고 진로 세미나를 열었어요.
네네. 아, 네네. 음. 뭐 어떤 분야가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은 이 보건행정 쪽이 있겠죠.
음.
뭐 의사 출신의 공무원을 하시는 선배님들, 기자 선배님, 사업 쪽으로, 아이티 쪽으로 이렇게 하시는 선배님들을 모시고 전국 사십 개 의과대학에서 적어도 한 분씩 다 오셔서 그때도 한 삼백 명이 넘게 참가를 해주셔가지고요.
음. 아. 네.
되게 이례적인 그런 행사로 되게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이제 올해는 한국 조혈모세포 은행협회가 있어요.
네. 네.
혹시 조혈모세포 들어보셨나요? 네, 혈액암 환자들에게 혈액을 만드는 세포를 기증해 주는 거예요.
들어는 본 것 같은데 잘은 모르겠네요. 네, 네. 네.
근데 그 확률이 이만 분의 일밖에 안 되거든요.
어. 네.
그래서 기증하는 그 협회가 있어요.
네네.
그 혈액을 기증자와 받는 사람 연결해주는 그런 협회가 있어서 이제 거기랑 이제 곧 엠오유를 맺고 홍보대사 그리고 이런 인식 개선 프로젝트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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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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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의대도 이전에는 조금 한 가지 길이죠. 의대 딱 가서 이제 전공의 수련 다 마치고 페이 닥터 혹은 뭐 개원 이런 식으로 해서 가는 경우가 아주 보편적이었다면, 이제 점점 의대에서도 길이 많이 다양해지고 있는 것 같고, 뭐 헬스케어 쪽이라든지 등등 스타트업으로, 이 친구도 이제 스타트업을 가고 싶어하는 친구고, 그런 것처럼 되게 다양한 길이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의대를 꿈꾸시는 분들이 있다 하더라도 난 무조건 이제 그냥 개원해서 의사가 될 거야 보다도 이렇게 정말 다양한 길을 열어놓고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혹시 그런 부분에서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여기 네, 매버릭스 회장님이신가요?
음. 아, 네, 맞습니다.
네, 매버릭스 회장님한테 또 연락을 드려도 좋을 것 같고, 디엠 여기 이렇게 하나 깔아드릴까요? 그 인스타 아이디?
아, 네, 네. 그 저희 공식 단체에 있거든요.
네. 아, 네, 그거, 네.
여기 이렇게 딱 깔아주십시오.
혹시 연락을 뭐 주셔도 될 것 같고, 이제 뭐 궁금한 게 이제 더 여쭤봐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이건 살짝 민감한 질문일 수 있어요.
네.
하지만 또 이제 모두가 궁금해하는 거죠.
내 돈 내놔, 내 돈!
정말 의사를 하면 돈을 많이 버나요? 네.
금전적인 부분이요.
네.
금전적인 부분은 사실 조금 예민하기도 하고 저는 지금 학생이기 때문에 잘 모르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실제로 정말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슈퍼카를 막 타시는 분들도 계시죠.
네. 네네네.
네, 근데 그거는 사실 어느 직역이나 다 계시는, 네, 뭐 탑에 계시면 뭐 사실 다 계시잖아요.
그쵸. 탑에 계시면은, 그쵸. 네.
뭐 그런 분들 꼭 의사 선생님들만 타는 건 아니니까요.
네네.
근데 사실 평균이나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엄청난 부를 축적한다 랑은 약간 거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는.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생각을 하-, 해주셔야 되는 게, 보통 이제 뉴스 이런 데서 많이 나올 거예요. 의사 연봉 얼마, 뭐 월 얼마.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나올 거예요.
네. 네네.
그렇게 벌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의사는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수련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네. 아, 그러니까 투자 비용이 있는 거죠, 또.
네, 그 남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의대 육 년, 인턴 일 년, 그리고 레지던트 사 년에서 여기까지 십일 년이고요.
네. 음.
군의관 삼 년, 십사 년이죠. 거기다가 좀 전문적인 거를 하고 싶으면 펠로우, 펠로우 한 이, 삼 년. 그럼 좀 뭔가 본격적으로 벌겠구나 싶으면 서른일곱, 뭐 여섯, 여덟, 뭐 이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아, 와.
그게 의대 스무 살 그 현역 기준에서요.
와, 그럼 정말 오래 걸리긴 하네요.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또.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 뭐 의대를 졸업하고는 이제 돈을 어느 정도는 받으면서 이 트레이닝을 받으시지만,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막 그런 기사에 나오는 것만큼 벌려면 거의 이십 년에 가까운 시간이 걸린다.
음. 음, 답변 깔끔한데요? 네.
아, 그런가요?
아주 깔끔하게 정확한 액수를 잘 피해 가셨어요.
<laughs> 네.
<laughs> 어떻게 이제 궁금증이 많이 해소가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많이 해소가 안 됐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이 친구하고 다른 의대생을 불러.
<laughs>
<laughs> 이제 오늘 나온 소감이 어떠셨는지. 원체 또 이제 강연도 많이 하고 평소에 그래서 이제 잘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조금 긴장을 많이 하네요. 네.
아, 아, 그 저희 고등학교 선배님이시고 중학교 때부터 너무 친했던 저희 최별님이 요즘에 그 변리사 쪽에서 너무 잘 나가신다고 얘기는 많이 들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런 헛소문 좀.
아니 근데 또 이렇게 <laughs>
이러면 내가 맞아. <laughs> 너가 잘 나왔다고?
같이 맞는 걸로 하고요. 뭔가 이렇게 좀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사실 저는 최근에는 뵙는 분들이 의료계 분들을 많이 뵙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뭐 변리사 쪽에 관심 있는 분들도 방송으로나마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앞으로 또 기회 되면 종종 같이 또 컨텐츠 같은 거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요?
음. 네. 네. 네, 그럼 이제 이번 영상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변바 이런 거 아니야? <laughs> 변리사들 바이라는 뜻.
변바.
<laughs> 변하 이런 거 해줘. 요즘 대세잖아.
<laughs> 같이 하자. 변바.
변바.